네, 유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에이알 이모지를 한번 써보고 있어요. 표정이 왜 이렇게 졸리죠? 눈을 크게 떠야겠네. 눈이 작아서 잘 안 보이나 봐요. 하하하. 네. 아니, 오늘 신경 쓰여서 잘 못하겠는데 오늘은 제가 개츠비를 한번 읽어보려고 해요. 빨리 넘어갈게요. 네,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아까 처음으로 에이알 이모지로 해봤는데 너무 잘생기게 나와서 저를 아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도 있겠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제 얼굴을 인식시켜서 한 거니까 너무 오해 마시고요. 네, 오늘은 스캇 피츠제럴드의 The Great Gatsby, 우리나라 말로는 위대한 개츠비죠. 아주 유명한 작품을 들고 왔습니다. 뭐 다 할 건 아니고요. 지루하니까. 오늘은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만 읽어보고 그거에 대한 내용 잠깐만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The Great Gatsby라는 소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The Great Gatsby는 이제 어, 이게 왜 안 되지? 네. 자, The Great Gatsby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 피츠제럴드라는 이름이 굉장히 멋있죠? 생긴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이분이 이제 쓴 소설인데 이게 되게 미국, 그 당시 미국, 혼란스러운 미국을 상징하는 소설로 많이 알려져 있고요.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는 일 차 대전이 천구백십구 년에 끝나고 미국이 돈을 많이 벌어요. 거기에 전쟁 물자를 많이 대줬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정말 돈은 많은데 사람들이 문화의식은 없고, 왜냐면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나라니까. 그래서 항상 그런 문화에 대한 열등감이 있었고, 그래서 그냥 돈을 있는 대로 쓰고 이런 음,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유명한 어떤 이 시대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심볼이 재즈 아시죠? 재즈가 이때 나왔거든요. 그래서 재즈라는 것도 이제 잼, 그러니까 즉흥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어떤 이 사회의 자유로움을 또 표현하기도 하고, 또 그런 이게 이제 흑인들이 시작하게 된 건데, 이 재즈라는 거를 통해서 그때 아주 만연했던 흑인 비하라든지 그런 인종차별에 대한 저항도 슬슬 생겨나기 시작하는 그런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또 심볼로는 음, Gilded Age라고 불리는 때예요. 그래서 그게 뭐냐? Gilded Age라는 것은 원래 Golden Age가 이제 황금시대라는 영어 단어인데 Gilded는 도금된이에요. 그래서 이 시대를 도금된 시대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돈은 많은데 진짜 황금처럼 귀하진 않고 그냥 흉내내는 시대였다는 거죠. 어쨌든 이 소설은 정말 많은 어떤 상징들이 있고 그거를 다 설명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뭐 하나만 더 그냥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게 이제 West Egg와 East Egg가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지역, 뉴욕을 이제 지역을 나눠서 얘기하는 뭐 가상의 도, 그 지역인데, 실존하는 그 지역을 가상의 이름으로 붙인 거예요. 그래서 Easter egg 같은 경우는 뭐 게임에서도 이제 개발자들이 약간 숨겨놓은 거를 찾아보라고 할 때, 그러니까 숨겨놓은 어떤 새로운 기능, 비밀의 기능을 유저들한테 찾아보라고 할 때 Easter egg를 찾아봐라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또 이 소설에서 나왔다. 이 정도까지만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오늘은 그럼 첫 번째 문장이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이겁니다. In my younger and more vulnerable years, my father gave me some advice that I've been turning over in my mind ever since. Whenever you feel like criticizing anyone, he told me, just remember that all the people in this world haven't had the advantages that you've had. 이렇게 첫 번째 문장이 시작되는데요. 이것의 뜻은 어 이제 요약하면 아, 나는 정말 어렸을 때 아버지가 나에게 했던 충고가 아직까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데 그것이 뭐냐? 너가 어떤 사람을 비판하고자 할 때 딱 한 가지만 알아둬라. 모든 사람이 너처럼 누릴 수 있는, 너처럼 특권이 있는 그런 세계에서 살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고 그 상황에 따라서 이 사람을 비판해도 될지 안 해도 될지를 결정해야 된다. 뭐 이런 뜻인데요. 지금까지 이 사회에서도 되게 적용되는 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화자인 화자가 닉 캐러웨이라는 개츠비를 쳐다보는 이웃 친구였다가 뭐 아무튼 개츠비와 어떻게 보면 가장 가깝게 지냈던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의 어떤 객관성을 높여주는 문장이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나는 이렇게 비판, 남을 비판하거나 관찰할 때는 그 사람의 상황에 맞게 하도록 어렸을 때부터 배웠다. 그리고 난 그걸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이런 마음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뭐 그런 뜻도 있고 또 그냥 피츠제럴드라는 사람이 이 시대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생각했기 때문에 어 그런 비인간적인 시대 그리고 되게 겉포장만 번지르르한 시대에 대한 어떤 회의감을 많이 가졌기 때문에 했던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피츠제럴드 자신이 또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네, 뭐 나중에 시간이 되면 개츠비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오늘은 벌써 열두 시예요. 제가 원래 수, 금 올리기로 했는데 금요일이라서 좀 황급히 올리는 거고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Gatsby believed in the green light, the orgastic future that year by year recedes before us. It eluded us then, but that's no matter. Tomorrow we will run faster, stretch out our arms farther. And one fine morning, so we beat on, boats against the current, borne back ceaselessly into the past. 네, 여기서도 green light이라는 되게 중요한 상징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제 소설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개츠비가 음, 소설 내내 그 빛을 보면서 뭔가 환상을 느끼고 그 빛과 어떻게 보면은 그 빛은 개츠비가 원하는 거를 함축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뭐 데이지라는 여자 주인공이 됐건 아니면 그 사회, 자기가 인정받지 못하는 사회에서 인정을 받고자 하는 마음일 수도 있고 그런 개츠비가 원하는 그런 것들인데, 이거를 결국에는 뭐 자기가 가질 수 없는 빛이에요, 이 green light는. 그래서 여기서 orgastic future라고 하죠. orgastic 하면 이제 좀 더 훨씬 좋은 미래에 대한 그런 어떤 희망을 얘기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마지막 문장이 좀 이제 인상 깊은 거죠. 우리는 boats against the current. 우리는 항상 이제 배를 저어 나아간다는 건데, current가 이제 조류라는 뜻도 있고, 그러니까 그 바다의 조류라는 뜻도 있고, 또 현재라는 뜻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되게 깔끔한 그런 문장으로 끝맺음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뭐 현재 어떻게 되든 간에 우리는 어쨌든 계속 그 시대를 이겨나가야 하고 그 시대를 살아가야 한다. 하지만 그 시대는 그런 green light과 같은 희망이 있으면 좋다. 뭐 이렇게 끝맺음을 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벌써 칠 분이 넘었어요. 재밌게 하고 싶었는데 그렇게 못해서 죄송하고 다음에는 그냥 문장만 읽어줄게요. 설명 안 하고. 다들 잘 자요. 유바.